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호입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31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충북 청주와 천안시티의 맞대결, 서영욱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먼저 홈팀 충북 청주의 스타팅 11 살펴보겠습니다. 정진욱 골키퍼, 3-4-3 전형이고요. 백 쓰리 라인 윤석영, 홍준호, 이창훈, 미드필더 이강한, 김영환, 김선민, 최강민, 그리고 전방에 오랜만에 돌아온 양영빈, 이승재, 이동원 선수입니다.
네, 자, 이동원, 양영빈, 자, 어린 선수들을 지금 전방에 배치를 시켜놓고 있고요.
자, 이어서 조성용 감독 대행이 이끄는 원정팀 천안시티FC의 스타팅 11, 허자웅 골키퍼, 3-4-3 전형입니다. 백 쓰리 강영훈, 마상훈, 이상명, 미드필더 라인 김영선, 이종성, 이광진, 이해찬, 쓰리톱입니다. 구종욱, 이정협, 툰가라.
자, 조성용 대체제로 오늘 여섯 번째 경기 치르고 있습니다. 자, 최전방에 이정협, 구종욱, 또 툰가라 선수 이렇게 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자, 휘슬과 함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홈팀 충북 청주, 오른쪽에 원정팀 천안시티입니다. 일단 뒤쪽부터 볼을 돌리고 있는 충북 청주 선수들. 천안 선수들은 일단 뭐 압박을 강하게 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포메이션상 이제 3백 형태로 빌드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최강민 선수가 지금 on the ball 상황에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자, 사이드로 빠질 것인지 계속 중앙에 위치할 것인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그동안 해왔던 선수들의 기용 패턴과는 좀 변화를 확실히 줬기 때문에 천안 입장에서도 좀 이 부분에 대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길게 뒷공간 한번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충북 청주는 오른쪽에 이강한 선수를 배치해놨고요. 자, 마상훈.
네, 기본적으로 이제 포백으로 나와 있는 충북 청주고요. 오른쪽 백에 최강민, 그리고 오른쪽 미드필더의 이강한, 이렇게 앞뒤로 이 선수들을 배치해 놨습니다.
네. 자, 이 부분이 어떤 좀 흥미로운 결과를 만들어낼지. 전진 패스 한번 해봤는데 끊겼습니다.
자, 부상자가 있는데요.
예, 지금 천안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대로 갑니다.
자, 왼쪽에서 박스로 조여오고 있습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막혔어요. 굴절되면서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그 사이에 지금 이해찬 선수가 아직도 일어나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시작부터 좀 충격을 입었던 이해찬 선수입니다. 경기는 그대로 재개가 됐었고 상대 골문을 먼저 노려봤던 충북 청주.
자, 결국에는 최강민 선수가 최근에 폼도 좋고 좀 공격적인 지원을 상당히 잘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측면과 중앙을 아우르면서 좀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앞쪽에 이강한 선수를 두면서 이 두 선수의 시너지를 좀 기대하는 오늘 공격 조합입니다.
그렇군요. 자, 원터치로 이어지는데 압박 들어갔습니다.
지금 파울이죠?
네, 지금 찬스 메이킹을 하고 있었던 퉁가라였는데,
자, 퉁가라에게 볼을 뺏긴 이후에 지금 반칙이 나왔거든요.
네네.
자, 천안 쪽에서는 카드에 대한 자, 좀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위치입니다.
예. 천안시티의 프리킥 기회 높게 올려줬습니다. 헤더 처리. 뒤쪽에 떨어진 공 이정성 한번 접고 박스 진입하는 과정에서 끊겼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천안시티의 볼입니다. 원터치로 이어주는데 태클로 저지하는 이창훈입니다.
오! 자, 마상훈 선수가 몸을 아끼지 않고 던지는 과정에서 프리킥을 얻어냅니다.
네. 마상훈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도 좀 hustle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천안시티의 프리킥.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처리. 세컨 볼. 이광진이 다시 잡았고요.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오!
오, 놓쳤어요. 하지만 다시 잡아내는 정진호 골키퍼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또 이 과정에서 이상명 선수가 떨어졌거든요.
네. 자, 오늘 천안 선수들이 정말 몸을 아끼지 않는 hustle 플레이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부상 조심해야 됩니다.
예. 자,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천안시티 끌어냈습니다.
자, 뺏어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전달. 자, 빠르게 올라가는 충북 청주입니다. 충북 청주의 반격. 치고 가는데요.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만 발 맞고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 많이 치중을 하는 경기 운영을 합니다만 이렇게 전환시켜줬을 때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이러한 경기 패턴의 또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적시에 전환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상명이 끝까지 추격해서 막아냈습니다. 강영훈 전진 패스. 압박 들어옵니다. 일단 높게 뜬 공 헤더. 자, 지금 헤더 과정에서 좀 충격을 입었는데요.
네. 자, 지금 부상자가 나와서 이종성 선수가 쓰러져 있는 것 같은데
네.
아직 이광진 선수인가요?
예.
자, 지금 머리 쪽 김용환 선수와 경합하는 과정에서 타격이 좀 있었습니다.
지금 머리끼리 좀 부딪힌 것으로 보입니다. 이광진 선수.
네.
자, 그리고 퉁가라가 잡았습니다. 퉁가라 좁혀 들어옵니다. 왼쪽으로 김영선 짧게 전달했고요. 한번 접어놓고 구정욱이 올려줍니다. 헤더 처리. 뒤쪽에 세컨 볼 이광진 찔러줍니다.
잘랐어요!
자, 박스 안쪽 기회예요. 하지만 걷어냈습니다. 김성민의 처리.
그리고 마상훈이 올라갑니다. 마상훈 전진 왼쪽에 다시 구종욱에게 받았습니다.
오우!
오! 최강민 선수의 반칙이 불립니다.
네, 자, 상당히 센스 있는 플레이를 보여줬던 구종욱이고요. 아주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만들어냅니다.
네.
마상훈 선수가 지금은 볼을 갖고 전진하는 움직임도 좋았었고.
자, 문전에 많은 선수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낮게 올려줍니다. 그대로 처리. 오!
오!
자, 이해찬 선수가 헤더하는 과정에서 지금 충격이 좀 큰데요, 이건.
자, 지금은 네, 일단 이승재 선수한테 옐로 카드는 나갔고요.
네.
이승재 선수 약간 이 골반 부위 쪽에 안면 충돌이 있었던 걸로 보이거든요.
자, 다시 보시죠.
아, 다행히 네, 안면 쪽 충돌은 아니었고. 자, 지금 네, 충북청주 선수는 모두 전원 내려가서 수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광진 그대로 슛!
오!
직접 때려봤습니다.
야, 상당히 거리가 있었습니다만 오늘 킥에 자신감이 넘치는 이광진 선수입니다.
네. 아, 굉장히 먼 거리였는데 직접 노려봤습니다.
아, 그렇네요. 이게 뭐 직접 들어가는 시도도 당연히 뭐 목적지에 있겠습니다만,
지금 이 충북 청주 공격 시에 천안 선수들이 많이 끌려 나가지 않고 있는데 중앙에서도 뺏겼고요.
네.
이종성 받았습니다. 왼쪽으로 전달. 구종욱입니다. 김영선이 뛰어 들어가고 있고요. 구종욱 오른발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골키퍼 펀치. 자, 양용빈이 또 패기 있게 달려가 봤는데요.
어우, 네.
퉁가라에게 반칙을 범했습니다.
이미 퉁가라가 볼을 거의 소유한 상황에서 자, 뒤쪽에서 덮쳤다는 판정이 나왔고요.
네. 자, 그러면서 천안시티의 프리킥 기회.
네, 천안 입장에서 보면 다양한 프리킥 세트피스를 살려야 될 텐데요.
높게 올려줍니다. 헤더 처리합니다. 이건 잘 끌어내네요. 뒤쪽에 마상훈이 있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자, 제공권에서 상당한 자, 위기 상황이었는데.
네. 자, 오른팔을 내렸습니다. 높게 올려줍니다.
어우, 네.
펀칭. 떨어진 공 아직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자, 그대로 버티면서 흘려보냈습니다. 천안의 스로인. 빠르게 던져줬고요. 뒤쪽으로 전달했지만 동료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면 충북청주 역습 기회!
자, 아, 네.
하지만 헤더로 끊겼습니다.
이광진 선수가 적절하게 볼을 잘 건드려줬습니다.
네, 이광진 전진 패스 받았고요. 자, 이정엽 뛰어 들어갑니다. 올려줬고요. 그대로 슛!
이정엽! 야!
벗어납니다.
자, 빗나가긴 했지만 속전속결 상당히 좋은 시도였고요.
네.
자, 측면 크로스 좋았지만 이정협의 마무리. 아, 그 과정에 좀 부상이 있습니다.
아, 이해찬이 올려주고 빠르게 침투했던 이정협이었습니다.
어우, 지금은 슈팅한 이후에 발목에 상당히 큰 타격이 갔을 것 같은데요.
오. 네.
아, 지금 몸의 스피드와 힘이 다 지금 실려 있는 상태에서 원치 않는 급정거가 됐거든요.
오. 네네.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서 일어는 났거든요.
네. 김선민. 전진 패스. 가운데 한번 노려보는데요.
오, 네.
걸려 넘어집니다. 천안의 반칙.
자, 김영환 선수가 볼을 잡고 잘 흘렸고, 자, 여기에서 상당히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기회를 만듭니다.
네. 윤석영의 왼발과 최강민의 오른발. 지나갔고요. 최강민이 오른발 올려줍니다. 그대로 헤더 벗어납니다. 수비가 잘 걷어냈고 이제 코너킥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윤석영 왼발로 높게 올려줍니다. 헤더
오! 자, 이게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이게 들어갑니다!
선제골 올리는 충북 청주.
야, 세트피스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이창훈 선수의 골이 나옵니다.
네, 높이를 살려서 이창훈이 머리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야, 추가 시간 올 시즌 골이 없었던 전반전인데 자, 드디어 만들어냈고요. 윤석영 선수가 먼 쪽 포스트를 보면서 올려준 것을 이창훈 선수가 정말 높이 강점 활용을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Far post 꽤 멀리 나가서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했는데 그대로 골문을 노렸어요.
야, 그렇죠. 지금 몸을 골문에서 먼 쪽으로 움직이면서 아, 정말 기가 막힌 헤더가 나왔고요.
와, 예.
호재한 골키퍼 손을 맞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비디오를 확인하러 가는 최현재 주심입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이창훈 선수의 헤더 과정은 문제가 없었고요.
그렇습니다.
그 뒤에 지금 양영빈 선수와 허자웅 선수의 컨택 부분에 있어서 좀 판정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너킥이기 때문에 옵사이드는 당연히 뭐 이창훈 선수는 아니었고, 자, 그 이후 동작을 반복적으로 재생하는 걸로 봐서는 옵사이드 위치에 있던 양영빈 선수의 플레이 개입 여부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 마이크가 필요하죠.
리뷰 결과 청주 88번 선수가 오프사이드 포지션에서 상대 골키퍼를 방해했으므로 최종 결정은 득점 취소 간접 프리킥입니다.
자, 원심이 뒤집어졌습니다.
네.
좁은 위치 풀어나가는 천안시티인데요. 자, 돌아서는 움직임 걸려 넘어졌습니다.
오, 네. 자, 이건 카드 나오겠죠.
자, 바로 옐로 카드가 주어졌습니다.
자, 강영훈 선수고요.
강영우 선수. 사실상 마지막 공격으로 보여지는 충북 청주의 프리킥인데요. 김길식 감독도 지금 다 올라가라고 지시하고 있습니다.
네.
길게 보내줬고 붙여줍니다. 세컨 볼. 일단 이강진이 안전하게 헤더로 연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0대 0으로 마무리됩니다.
자, 충북 청주 입장에서는 정말 그 참을성 있게 지켜낸 결실을 추가 시간에 맛보나 싶었습니다만, 자, VAR로 골 번복이 되면서 0대 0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천안 벤치 7번 이상준 선수가 지금 들어오고요. 구종욱 선수를 빼줬습니다.
자, 여름 거치면서 이상준 선수 천안에서 가장 위협적인 피니셔로 거듭나고 있는데요.
네. 자, 양팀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꿨습니다. 오른쪽에 홈팀 충북 청주, 왼쪽에 원정팀 천안시티입니다.
자, 두 팀 모두 나름의 공격 기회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슈팅으로 가져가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던 전반전 경기 운영이었고요.
네.
상대적으로 천안이 이제 off the ball 상황에서 많이 내려왔지만 높은 위치에서 골을 많이 가져갔었던 전반이. 네, 이승재인데요.
오, 자, 빠져나갑니다. 이승재. 이승재 그대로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자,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유효슈팅 기록하는 충북 청주.
네, 벌써부터 전반전하고 유효 슈팅 숫자는 같아졌어요.
이정엽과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원터치로 이어주는데요.
자, 반대 뜁니다. 이상준.
자, 이상준 속도를 살립니다. 하지만 골키퍼 나와서 처리했습니다.
자, 이상준 들어간 효과를 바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퉁가라 선수와의 컨비네이션이 최근 들어 상당히 잘 맞고 있거든요.
네,
자, 이정엽이 중앙에서 버텨주고 양쪽 퉁가라와 이상준의 공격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반칙이 또 불립니다.
자, 이 전반전 같은 페이스로 가면 오늘 반칙 한 30개 넘겠는데요.
네,
상당히 충분히 많이 벌어지는 경기입니다. 이상준 선수가 네, 지금 이제 먼 쪽으로 뛰어가는 것을 퉁가라 선수가 이제 예측을 하고 상당히 좋은 패스를 넣어줬어요.
앞선 장면. 네, 전진 패스 연결됐습니다. 김영환이 바로 이어줬고요. 최강민이 올라갑니다. 자, 상대 진영까지 왔고 크로스
아, 네.
그대로 벗어납니다.
코너킥 선언이 됐습니다.
네, 자, 윤석영이 준비합니다. 코너킥 올려줬고요. 헤더!
야!
벗어납니다. 이번엔 홍준호의 머리였습니다.
자, 빗나가긴 했습니다만은 코너킥에서 상당히 기대 득점값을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천안은 코너킥, 프리킥 내주는 상황에 대해서 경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선발 출전하고 있는 이종성 선수 지난 경기 득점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자, 후반 들어서는 확실하게 5백 형태로 수비권을 바꿔가고 있는 충북청주고요.
네, 이승재가 빠르게 달려갑니다.
자, 이승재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박스립.
자, 마상훈이 막고 있는데요. 일단 중앙으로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슛! 벗어납니다. 김영환의 슈팅.
자, 지금 조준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만 감독이 원하는 방향의 공격 전개가 맞죠, 이게. 자, 스피디하게 속공으로 들어가서 빠르게 슈팅으로 시퀀스를 마무리 짓는, 자, 속공이 확실하게 발휘가 됐습니다.
네. 아, 속도 경합에서 이승재가 마상훈을 이겼거든요.
네, 그렇죠.
전진 패스.
자, 지금은 호흡이 좀 맞지 않았습니다.
네. 이승재 짧게 전달했고요. 자, 지금 윤석영 올라왔는데 그대로 반칙입니다.
자, 이동원 선수가 치고 올라갈 때 마상훈 선수 파울이 나왔습니다.
네. 마상훈 선수에게 옐로 카드가 주어졌습니다.
네,
60분을 향해 가고 있는 충북 청주와 천안의 31라운드 경기. 이종성의 헤더, 퉁가라가 이어주는데요. 오, 패스 지금 끊겼고요. 이상준 뛰어들어갑니다. 이상준 슛! 골!
들어갔어요.
이상준! 두 경기 연속골! 선제골은 천안이 뽑아냈습니다.
자, 이상준을 아꼈다가 하프타임에 투입한 이후, 자, 15분 만에 보여줍니다.
네. 1대0 앞서가는 천안시티, 이상준이 첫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청주가 공격적으로 힘을 주기 시작을 했지만, 자, 이 걷어내기 실수 하나가 위기를 자초했고요.
아, 빠르게 쇄도해서 침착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자, 이 굉장히 제로백이 좋은 선수거든요. 그 가속을 활용하면서 아주 깔끔한 마무리, 시즌 7호 골입니다.
예. 0대0 균형을 천안시티가 먼저 깼습니다. 이정협 선수를 빼줍니다.
네. 자, 이정협 선수 오늘 60분 뛰면서 네, 상당히 선전을 했죠.
네.
자, 올 시즌에 김포에서 경기는 더 많이 뛰었고 출전 시간도 길었는데 천안에 와서 성과가 더 좋은 선수거든요.
예. 자, 홍강한이 왼쪽으로 전달했습니다.
네.
윤석영 올려줬고요. 하지만 헤더 처리. 다시 이강한 그대로 슛 높았습니다. 아, 힘이 실리는 이강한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윤석영 선수가 공격 가담을 하면서 상당히 또 좋은 연결을 시켜줬고요. 일단 실점을 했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으로 변화를 주고 있는 충북청주입니다.
네. 자, 이승재 선수를 빼주고 페드로 선수를 투입시키는 김길식 감독입니다. 그리고 양영빈 선수를 빼주고 홍석준이 투입됩니다.
오늘 네, 그렇죠.
자, 낮게 이어줬습니다. 조브네치 중앙으로 내줬고 김영환이 오른쪽 김선민입니다. 끌어냈습니다.
끌어냈어요.
자, 이러면 천안시티의 역습 기회 4대2 상황입니다. 자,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길게. 자, 퉁가라 잡지 못했습니다.
자, 네. 자, 지금 수비수인 강영훈 선수가 끌어내고 굉장히 많이 전진을 해서 전환 패스 시도까지 좋았는데요.
자, 천안이 교체를 해줍니다. 이해찬 선수를 빼주고요.
하재민 선수가 그 자리에 들어가겠습니다.
하재민, 네. 그리고 김성주 선수가 투입이 되고 이종성 선수를 빼줍니다.
네.
브루노가 오른쪽으로 뛰어줍니다. 퉁가라의 크로스. 자, 떨어진 공 브루노 쪽인데요. 브루노 여전히 공 살아있습니다. 크로스 낮게 그대로 윤석영이 걷어냈습니다.
고! 네. 자, 이 숫자를 많이 두지 않고서도 상당히 속전속결 박스까지 잘 진입을 하고 있는 천안입니다.
네.
네.
오, 뺏겼습니다. 이러면 퉁가라 이상준이 뛰어 들어가고 있고요. 전방에 브루노 있는데요. 오른쪽에 이상준을 선택했습니다. 이상준 흔들면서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걸렸고요.
그대로 헤더! 떨어져 슛!
야, 들어갔어요.
골!
하지만 파울 선언이 됐습니다.
오, 그런데 네, 휘슬이 불렸습니다. 아, 브루노 선수 다시 볼까요? 김용환이 받았습니다. 자, 짧게 짧게 패스 이어지는데요. 이강한입니다. 왼발 크로스.
네. 이상명 선수가 아주 타이밍을 잘 읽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교체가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네.
일단 이강한 선수를 빼주고요. 이동원 선수도 빼주는군요. 이강한, 이동원 선수를 빼주고 이재승, 정성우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공 살아있고요. 다시 한번 띄워줍니다. 헤더 떨어진 공 이창훈, 이창훈 슛!
아, 네.
옆쪽으로 벗어납니다.
홍준호와 이창훈의 이 트윈 타워는 상당히 위협적이네요.
네.
자, 이 장점을 활용할 수 있는 남은 시간이 돼야 될 텐데 여기에 대한 대응을 천안이 이제 교체를 통해서 좀 해놓은 상태인데도 확실히 위협을 주고 있거든요.
지금 또 정석화 선수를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자, 경험이 많은 정석화 선수가 자, 미드필드와 이제 공격 쪽에서 밸런스를 잘 잡아줄 수 있는 선수고요. 퉁가라를 빼줍니다.
네.
자, 공중으로 띄워주는 시도를 그렇게 많이 하긴 어렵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도 홍준호 선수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홍준호인데요. 일단 헤더로 김성주가 끊어냈고 마상훈이 걷어냅니다. 교체 투입된 정석화 처리. 자, 브루노 일단 태클로 막아내는 정성우였습니다.
자, 그 전에 좀 약간 핸드볼성 접촉이 있지 않았느냐. 충북청주 벤치에서는 어필을 좀 하고 있는데요.
예.
벤치 쪽에서 강하게 어필이 들어오니까 좀 카드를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상훈 선수가 머리를 갖다 대는 상황에서 손에 맞은 게 아니냐라는 어필을 했는데 이제 천안 선수들은 대거 내려와서 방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한 번에 롱볼로 붙여줍니다. 자, 홍준호 쪽인데 반칙 불리지 않았고요. 걷어냅니다. 자, 그리고 이상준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3대3이에요.
브루노가 뛰어 들어가고 있고요. 흔들면서 이상준 크로스! 브루노! 자, 왼쪽으로 전달했습니다. 그대로 슛!
아, 네.
골키퍼 정면입니다.
자, 정석화의 슈팅. 자, 하지만 공격수 3명만으로 상대 수비를 다 끌어내렸고요. 190의 어떤 장신을 활용해서 중앙에 지금 확실히 지금 높이를 세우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붙여줍니다. 하지만 미리 헤더로 끌어냈습니다. 자, 조금씩 압박해가는 충북 청주인데요.
아, 네.
그대로 나갔습니다.
골킥 선언이 됐고요. 자, 마지막 교체를 단행합니다.
네. 자,
자, 홍석준 선수를 다시 빼네요.
그러게요. 2003년생의 이원준 선수 오늘 경기로 이제 프로무대 K리그 데뷔전을 갖습니다. 한 번에 길게 붙여줍니다. 하지만 헤더 처리 아쉽지 않아요.
네.
윤석영 크로스 다시 한번 헤더로 막아냅니다.
아, 네.
그리고 휘슬과 함께 오늘 충북 청주와 천안시티의 31라운드 맞대결 천안시티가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자, 쉽지 않은 원정 경기 천안이 승점 3점을 따내면서 돌아가게 되겠고, 이렇게 되면서 순위도 12위까지 끌어올립니다.
네.
자, 이상준 선수의 결승골이 터지면서 스코어 1대 0으로 천안시티가 승리했고요. 올 시즌 충북 청주를 상대로 첫 승리를 가져오는 천안 선수들입니다. 자, 이렇게 결과적으로 1대 0 천안시티가 승리를 따냈는데요.
네.
오늘 결승골의 주인공 이상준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상준 선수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승리 그리고 득점까지 축하드립니다. 먼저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경기장에 들어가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정말 정확하게 구분되어 있는데 제가 그 역할을 해내서 정말 좋습니다.
오늘 후반전에 교체로 투입이 됐는데 조성현 감독 대행이 좀 어떤 지시를 내렸는지 궁금합니다.
그냥 제가 항상 잘하는 플레이를 감독님께서 요구하셨고 저는 그 역할만 충분히 열심히 그냥 해서 잘 그런 기회가 잘 됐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까지 이상준 선수가 이제 7골이고요. 6경기에서 골을 넣었는데 5승 1무거든요.
네.
굉장히 성적이 좋은데 골을 더 많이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팀 성적이 좋아지려면.
<laughs> 예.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좀 팀의 어떤 승점을 따오는 골들을 많이 넣고 있는데 그런 어떤 그 팀에서의 어떤 중요성이랄까요?
네.
비중을 많이 좀 느끼고 계시나요?
일단 저도 공격수로서 뭐 초반에는 제가 득점이 정말 없어가지고 팀원들한테도 되게 미안하고 개인적으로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 이제 점점 더 시간이 지날수록 골 득점력도 생기고 그래서 좀 더 책임감이 들고 앞으로도 더 많은 득점을 해서 팀에 도움이 되고 싶어요.
네. 지금 시즌이 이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는데요.
네.
본인 스스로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뭐 수치라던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저는 뭐 일단 팀이 잘 됐으면 좋겠지만 뭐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공격 포인트 10개를 10개 이상 하는 게 제 목표고 뭐 이제 아직 이제 조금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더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서 좀 책임감을 느낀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직전 홈 경기가 화성전이었습니다.
네.
거의 다 잡은 경기였지만 마지막에 실점하면서 결국 무승부로 마무리됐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팀 내 분위기도 좀 다운될 수 있는데 오늘 경기를 준비하면서 동료들끼리는 어떤 좀 얘기를 하셨습니까?
네. 일단 저희가 뭐 세트피스 수비 부분이나 뭐 수비적인 부분, 뭐 세컨 볼 이런 거에서 저희가 좀 준비를 좀 늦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집중하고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천안시티의 좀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원정에서 <laughs> 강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네.
최근 5경기도 보면 원정에서 1승 1무, 홈에서는 1무 2패, 그리고 오늘도 원정에서 승리를 따내셨는데 뭔가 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까?
네. 그런 이유는 없고요.
<laughs> 예.
그냥 저희가 뭐 그냥 뭐 흐름에 따라 그냥 날마다 그런 거지 않을까요?
네.
좋습니다. 아, 오늘 경기 그리고 직전 경기 두 경기 연속골에 또 계속해서 좋은 폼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그럼 마지막으로 어떤 말이든 좋습니다.
네.
뭐 생각나시는 분들께 말씀드려도 되고 팬들에게도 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저희 그 멀리서 응원하시는 저희 부모님 그리고 형 가족들, 네, 정말 감사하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고 뭐 많이 보고 싶고 그리고 저희 팬분들 항상 열심히 응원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팬분들 실망시켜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성준 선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